뭐 사실 요즘 화두가 그 미국 연준의 입에 뭐 시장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. 아마도 그 연준의 입김이 이렇게 그 세졌던 것은 최근의 문제가 아니고 아마도 이천팔 년 미국 금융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 십오 년 동안 연준 의존, 의존적인 시장이라고 할 정도로 입김이 세졌죠. 아마 성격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미국 금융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부터 코로나를 극복하는 작년까지, 그러니까 금융 확장적 정책을 통한 연준의 역할이었다면 그 다음부터 최근 일 년부터는 오히려 그 정반대 현상, 그 금융 수축 과정에서 연준의 역할, 이 속에서 시장은 춤을 추는, 근데 우리가 영원히 이렇게 춤을 춰야 될까라는 이제 본질적 고민을 해본다면, 내가 이제 이천이십 년 말 그 강방천 관점이라는 책에서 디플레이션의 임계점이란 장이 나와요. 그때 이런 얘기를 제가 한 썼던 기억이 나는데, 에, 이렇게 연준이 엄청난 돈을 풀고, 그리고 각 중앙은행이 엄청난 돈을 뿌리고, 뭐 큐이, 요즘은 거꾸로 큐티라는데, 엄청난 금리 인하와 엄청난 에, 돈의 살포, 이 두 가지 역사가 아마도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게 금융 확장기라고 나는 표현을 했고, 이것을 가능하게 했던 환경이 세 가지 환경이 있었다. 바로 중국에서 만든 값싼 제품의 유통, 확산. 두 번째가 그렇게 중국산의 저가 제품들이 기존 유통이 아닌 새로운 유통 채널, 전자상거래, 모바일 유통, 뭐 아마존 유통, 또 아마존 혁신, 이걸 통해서 소비자는 더 싸게 느끼는 것. 유통혁명에 따른 소비자 잉여의 확산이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이에 그때 있었고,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사이에 수많은 기업들이, 기업의 본질적 역할이지, 제품을 값싸게 생산할 수 있는 생산기지의 세계화, 뭐 중국의 공장 만들고 베트남, 방글라데시아, 인도네시아 등등의 생산기지를 이전하는 세계화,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는 디플레이션의 역사. 아마 이게 각국 중앙은행들이 너무나 쉽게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을 금융 확장 쪽으로 했던 게 십삼 년의 역사가 아닌가. 그런데 이게 앞으로 영원할 것인가에 대한 물음표를 달았던 게 그 책에 이제 디플레이션 임계점이라는 제목을 썼던 기억이 나요. 그때 이제 그 의문이 뭐냐면, 앞으로도 계속 중국이 값싼 물건을 수출할까? 라는 의심이지. 그것조차도 임계점에 왔을 것이다. 왜? 중국 사람들이 여전히 낮은 인건비로, 낮은 땅값으로, 낮은 금리로, 낮은 제품을 만드는 것은 그 역사는 끝났다. 두 번째는 아마존 같은 새로운 유통 혁신을 통한 소비자 이익의 극대화. 그러니까 값싼 유통 마진이 거의 없애버리는 그런 것조차 더 진행되니까 더 아마존이 더 적자를 내면서, 사실 아마존의 그때 당시에 손익계산, 지금도 그렇던데 손익계산서를 분석해보면 거의 대부분 이익은 에이더블유에스, 아마존 웹 서비스라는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이익의 칠십 퍼센트를 내요. 칠십, 팔십 퍼센트를. 나머지 그 유통, 전 세계 신유통, 전자상거래 유통, 어, 무점포 유통, 이걸로는 이익률이 거의 안 나요. 이익률이 안 나는데 더 가격을 인하겠어? 그래서 어, 유통혁명에 따른 물가 하락의 기여도는 거의 임계점에 왔다. 세 번째는 그때 이제 트럼프가 등장하면서 막 서로 미중무역하면서 자유무역을 기초로 한 것도 거의 끝났지 않느냐. Restructuring, reshoring. 그때 당시도 그 얘기가 있었죠. 그런데 어쨌든 그게 이제 지금 와서는 이제 말 그대로 디플레이션이 끝나버리고 이제 인플레이션을 극복하는 역사가 이제 최근 일 년 사이에 진행되어 있단 말이에요. 지금의 화두에서 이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보죠. 당연히 물가는 그런 세가이 끝났으니까 오를 거고, 이걸 잡기 위해서 십삼 년 동안 뿌렸던 돈과 낮춰진 금리는 이제 오르, 오르는 과정이에요. 여기 질문은 이제 그런 과거 얘기고, 또 다른 생각을 속에서 지금의 저희 화두는 금리가 오르면 얼마나 오를까? 얼마까지 오를까? 이제 터미네이터 금리, 최종 금리에 대한 물음 하나 하고, 이런 올라진 금리가 얼마나 지속될까? 이 두 가지 물음 속에 자기만의 관점을 가져가야 될 게 아닐까? 아, 금리의 최고치 금리가 뭐 오 점 오, 육 퍼센트 갈 거라는 사람이 있을까 하면 아니야. 그 정도까지는 못 갈 거야. 근데 그게 뭐 오 점 오에서 육까지 갈까? 그런 그 관점 정리를 지금 해야 되지 않겠냐 생각을 해보고요. 더 중요한 질문은 두 번째 질문 같아. 높아진 금리가 얼마나 유지될 것인가? 지속성이 문제이죠. 난 오히려 이게 더 중요하다. 이게, 이게 오히려. 왜냐하면 금리가 이십 퍼센트 갔다가 육 개월 지속되면 경제 충격이 크지 않아요. 오히려 금리 오 퍼센트가 일 년, 이 년 지속되면 그게 더 부담스러워. 원래 다리가 무너질 때도 트럭이, 무거운 트럭이 수년 동안 지나가면 무너지는 거지, 더 무거운 트럭이 한 번 지나간다고 안 무너져요. 나는 두 번째 질문, 높은 금리 지속성이 더 중요하다. 왜냐하면 부채 총량이 문제예요. 최근 이천팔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거의 십, 십삼 년 역사 속에 연준 대차 대조 관계 본원 통화의 진짜 돈, 이 시장에 은행에 방출되는 크기거든요. 그게 아홉 배 늘었어요. 아홉 배. 일조 달러에서 구조 달러.
거기다가 은행을 통해서 나왔던 이 그 유통, 통화 유통, 실제로 시장에 깔리는 돈의 증분값이 아마도 세 배 정도, 세 배 정도. 아마도 그 큰 나라에 그 달러가 그렇게 많이 있는 것은 전 세계 사람들 부채 덩어리야. 가계 부분도, 정부 부분도. 우리나라 그렇잖아요. 우리나라. 부동산 산다고, 주식 산다고, 코인 산다고. 뭐, 그걸 자기 돈이 아닌 그 십삼 조가 늘어났던 돈을 기초로 부채 덩어리가 됐다. 그래서 부채가 일억일 때 금리 오 퍼센트의 상승과 부채가 십억일 때 오 퍼센트의 상승은 완전히 달라요. 그 고금리의 지속시간이 중요하다는 의미는 부채 총량이 너무너무 많이 늘었기 때문에 지속하면 할수록 지속 하중이 누적 하중이 되고 누적 하중, 즉 쌓이는 하중이 되면 결국 붕괴 하중, 임계 하중이 된다. 그 기본이거든요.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이 두 가지 질문 속에서 그 이번 사이클의 고점 금리, 최종 금리, 터미네이트 금리가 얼마 될 것인지, 그리고 이 고금리가 얼마나 지속될 것인지 싸움에서 후자가 더 중요하다. 후자가 중요한 이유는 부채 총량이 너무 많이 늘었기 때문이다. 라는 속에서 내가 이번 사이클에서 최종금리는 뭐 오 점 오, 육까지는 가기 힘들 것 같아요. 결국 이 금리가 올랐던 이유는 가장 밑바탕이 물가, 물가 때문이거든. 이 물가를 보는 나의 생각이 이거예요.